안녕하십니까. 수도권 분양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 물건은요, 경기도 동두천시 생연동 284번지에 분양하는 브라운스톤 인터포레라는 아파트입니다. 자, 사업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위치는 동두천시 생연동 284번지 1원이에요. 대지 면적은요, 17,915제곱미터입니다. 건축 면적, 연면적, 건폐율, 용적률 이 정도 나오고요. 규모가 지하 3층부터 지상 15층, 최고 높은 거는 지상 25층까지 들어갑니다. 총 세대수 576세대고요. 이 중에 일반 분양이 320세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여기 요 자리예요. 동두천 중앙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자, 자리가 요 자리예요. 여기서는 삼각에 있는 요 자리. 자, 동두천 중앙역하고 가장 가까운 역입니다. 그 다음에 지행역이랑 쭉 있고요. GTX-C 노선이 여기까지 확장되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가 있는데 2023년 개통 예정이니까 이게 들어올 때쯤이면 전부 다 개통이 돼 있겠네요. 자, 요거는 2030년 개통 예정이래요. 요거는 들어오신 다음에도 좀 걸릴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바로 앞으로는 국도 3호선 대체 우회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네, 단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북쪽이에요. 그래서 이게 삼각형으로 생겼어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가 주출 입구죠. 여기가 이렇게가. 그래서 여기에 아파트 정문이 있고요. 지하 주차장 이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지상 주차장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자, 중앙광장이 가운데 있고요. 지상 주차장이 이쪽에 하나 더 있네요. 예, 그리고 야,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데 약간 생긴 게 물놀이 공원처럼 생겼네요. 예, 요렇게 생겨 있는 곳입니다. 자, 동은 101, 102, 103동, 104, 105, 106동까지 있고요. 총 6개 동에 이렇게 쭉 배치가 됩니다. 자, 세대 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9A 타입이고요. 58세대예요. 여기 이렇게 3개 라인이 있고요. 전부 다 정남향입니다. 보시면 지금 현관 이렇게 꺾인 현관이고요. 방이 하나, 둘, 두 개네요. 방이. 예, 욕실이 하나고요. 다용도실하고 그리고 거실까지 해서 판상형 구조입니다. 3베이 판상형이고요. 방 두 개고요. 욕실 하나입니다. 여기가 정남향입니다. 49B 타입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세대밖에 없네요. 요 라인 세대 하나 있고요. 역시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요쪽 라인이 정남향이 되는 겁니다.
자, 현관 이쪽에서 들어오고요. 들어오자마자 방 하나 있고요. 돌아서면 방 하나 더 있고요. 욕실이 있는 것 같죠? 욕실이겠죠? 예, 다용도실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약간 타워형 구조죠? 네, 타워형 구조입니다. 49C 타입입니다. 21개 세대 있고요. 요 라인에만 있습니다. 이 라인에 있다 보니까 이쪽이 서쪽이 되겠네요. 네, 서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니까 밑에서 이렇게 들어갈 거겠죠? 네, 현관 이렇게 들어가고요. 바로 욕실 있고요. 방이 돌아서서 옆으로 하나씩 있습니다. 자, 요것도 약간의 타워형 구조이죠. 네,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49D 타입입니다. 19세대 있고요. 여기 한 세대로 쭉 라인이 있습니다. 역시 정남향입니다. 여기가 정남향이고요. 자, 현관 들어오면 욕실 있고요. 방 2개 있고 거실 있고 주방 요렇게 연결되고 세탁실까지 해서 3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자, 65A 타입입니다. 178세대고요. 여기, 여기, 여기 여러 개 라인이 있습니다. 전부 정남향입니다. 이쪽 전부 정남향이고요. 자, 현관 들어오시면 방, 거실, 방 해가지고 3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방이 총 3개가 들어갑니다. 욕실은 2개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거실까지 이어서 쭉 있는 이런 넓은 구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65B입니다. 135세대입니다. 자, 요렇게 두 개 하나 건너서 하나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에 있는 거는 여기가 정남향이고요. 요쪽에 있는 거는 여기가 동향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정남향이냐 아니면 동향이냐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들어가시면 거실과 방 두 개 해가지고 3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방도 총 3개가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욕실 2개 보이고요. 이렇게 이어지는 전형적인 판상형 구조죠. 자, 65C 타입입니다. 67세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딱 가운데 모서리로 낀 거 보니까 당연히 타워형 구조를 나타낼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정남향 되겠고요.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방이 2개 보이고요. 이쪽에 욕실이 있을 거고요. 일로 들어오면 부부 안방과 부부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이 이렇게 있는 전형적인 타워형 구조입니다. 74제곱입니다. 37세대 있고요. 여기 두 개 있네요. 역시 정남향이겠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 정남향이고요. 현관 들어와서 꺾여 들어오면 방 두 개 보이고요. 거실 있고요. 그리고 안방 있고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 있습니다. 거실이 이렇게 해가지고 쭉 크게 돼 있고 여기 창고가 하나 있네요. 자, 그렇게 해서 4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방은 3개 있습니다.
자, 84 타입에 44세대 있습니다. 자, 두 군데 있고요. 정남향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정남향 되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서면요, 욕실 있고요. 방 두 개 보이고요. 안방 보이고요. 여기 드레스룸과 욕실 보이고요. 거실 있고 주방하고 연결되는 전형적인 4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방은 3개 있습니다. 자, 공급 내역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49가 A, B, C, D 타입, 그리고 65가 A, B, C 타입, 그리고 74가 1개 타입, 그리고 84는 안 나왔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76세대 중에 320세대만 나오잖아요. 84는 다 가져간 것 같습니다. 자, 세대수가 이렇게 나오고요. 자, 74도 4개 세대밖에 없어요. 실제 나온 거는. 그래서 일반 공급이 150세대, 특별 공급이 170세대 이렇게 나눠 갖게 됩니다. 신혼부부가 가장 높고요. 생애 최초와 다가구 자녀 나눠 갖습니다. 자, 공급가격 보겠습니다. 49A 타입입니다. 가장 비싼 게 2억 4,270만 원이네요. 49B 타입은요, 2억 3,500만 원이고요. 49C 타입은요, 2억 3,660만 원, 그리고 49D 타입은 2억 3,230만 원 되겠습니다. 자, 65A 보시면요, 가격이 3억 300만 원이고요. 65B가 두 군데로 나눠졌어요. 그러니까 아까 정남향인 거하고 동향인 거하고, 그래서 가격이 좀 달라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하나는 여기는 3억 거는 3억 730만 원, 그리고 동향으로 있는 거는 3억 110만 원이 되겠습니다. 예, 600만 원 차이네요. 620만 원. 저 같으면 남향 살 것 같아요. 자, 65C 타입은요, 3억 230만 원 나왔고요. 74제곱은 3억 2670만 원 나오게 됐습니다. 자, 특별공급은 4월 18일 있고요. 4월 19일에 1순위 해당 지역에 들어가고요. 4월 20일에 기타 지역 1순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4월 21일에 일반 2순위 들어갑니다. 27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고요. 네, 계약 체결은 5월 9일부터 5월 11일까지 된 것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동두천 생연동 284번지에 있는 브라운스톤 인터포레, 동두천 브라운스톤 인터포레라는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날짜 맞춰서 한번 청약 신청해 보시고요. 자, 저희 수도권 분양톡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